지금 세 학생이 월화수목금토 중에서 임의로 하루를 선택해가지고 연극 보러 가려고 하는데 같은 날에 연극 보는 학생이 없을 확률 물어봤거든요. 그러니까 다 다를 확률을 물어보는 거죠. 다 다를 확률. 그러면 원래는 얘가 다 선택할 수 있어요. 일곱 개를요. 여섯 개구나. 일요일 빠졌으니까. 얘도 여섯 개 다 선택할 수 있고 얘도 여섯 개 다 선택할 수 있어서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, 이게 함수의 개수잖아요. 모든 경우는 육의 삼 승입니다. 그런데 같은 날에 보는 학생이 없어. 다 다르다는 거지. 그럼 찬아, A가 몇 개 중에 하나 선택하죠? 여섯 개 중에 하나 선택해요. 그러면은 B는요, 몇 개? 다섯 개. 다 다른 날 해야 되니까. C는 요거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또 약분되니까 답은 구분의 오가 되겠어. 일 대일 함수를 물어본 거네요.